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다들 지난 한 주 잘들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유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이렇게 좋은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만대복 중투입니다. 동양란으로 일경 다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홍해가 들어있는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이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무늬발색이 너무나 이쁩니다. 엽성도 좋고. 삼 번 민단엽입니다. 단엽 중투 온누리 무지만큼이나 이쁜 민단엽 개체입니다. 신화는 완전 단엽입니다. 사 번 입변중투입니다. 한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엽성도 좋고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오 번 단엽 두화목입니다. 단엽의 오리지널 두화목입니다. 이렇게 작지만 아주 이쁩니다. 육 번 산반호복륜입니다. 이렇게 산반 호복륜식으로 아주 이쁘게. 칠 번 전면산반입니다. 종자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엽성도 좋고 전면에 걸쳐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발현된 개체입니다. 팔 번 산반녹호입니다. 산반녹호 종자목으로 구입한 품종입니다. 전잎장이 이렇게 연두색 바탕에 긁은 듯이 녹색이 쫙쫙쫙 그어져 있습니다. 구 번 전면 서산반입니다. 전면에 걸쳐 이래 홍화반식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일 번 만대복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 네가닥 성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 번 호피반 정일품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요래 자마가 여기도 여기도 눈자리가 이렇게 두 개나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 번 때이긴 해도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삼 번 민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백 점입니다. 요 개체는 꽃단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꽃대 단 흔적이 전혀 없는 꽃미개아준아닙니다. 뿌리 상태 정말 너무 좋습니다.
사 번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아 뿌리 잘 내리고 있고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단엽 두화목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아 크게 하나 붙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단절 무늬가 다 되어 있는 배양종은 아닙니다. 육 번 산반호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 네가닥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칠 번 전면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가 아주 작게 하나 붙어있습니다. 뿌리 네가닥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팔 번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두 촉의 신아가 하나 크게 하나 붙어있습니다. 신아 쪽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구 번 전면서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일 번 만대복 중투입니다. 황금색 무늬가 아주 강하게 들어간 해란 종류로 아주 고급란에 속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널리 보급되지 않은 아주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요 개체가 네다섯 촉 최상작일 때는 삼십이만 원 넘게 거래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래 빨간 홍해가 들어가 있는 아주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춘란도 키우는 것도 좋지만은 꽃이 일경다화로 피는 이런 품종도 한두 화분 정도는 키워볼 만한 개체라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꽃은 아주 짙은 핑크빛에 도는 유향종을 피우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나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붉은 홍해가 아주 매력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촉수 두 벌려서 아주 이쁜 일경다화를 피워보실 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꽃이 여러 방 달리기 때문에 향기도 있고 난실 분위기를 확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고급 동양란입니다.
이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전진촉은 아니지만 이 번 촉으로 무늬 발색이 너무나 좋습니다. 요래 한두 입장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충분히 가을에 이 눈자리가 아주 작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두 개나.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고 무늬도 좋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삼 번 민단엽입니다. 정말 나사지가 없다 뿐이지 단엽입니다. 단엽. 배골도 깊고 아주 엽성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단엽 중투 온누리만큼이나 변방도 이쁩니다. 꽃대 단 흔적이 전혀 없는 꽃 미개아주로 아주 이쁜 꽃이 기대됩니다. 요 신화는 먼저 올라올 때 단엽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다섯 촉에 신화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정말 이렇게 까랑까랑하고 너무 좋습니다. 꽃 미개아주로 아주 이쁜 꽃이 정말 기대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색감도 진녹입니다. 진녹 먹청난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사 번 입변중투입니다. 아주 이렇게 백중투식으로 아주 이쁩니다. 한 촉에 신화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정말 엽성은 입변입니다. 배골도 깊고 작지만 아주 작은 종자, 중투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단엽 두화목입니다. 아주 이렇게 작고 이쁩니다. 이 끝이 카누배처럼 다 오가져 있는 전형적인 두화목을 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까랑까랑합니다. 까랑까랑 정말 부러질 듯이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작고 아주 이쁩니다. 작지만은 다 이렇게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카누배 모양을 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작지만 너무나 이쁩니다. 전잎장이 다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바가지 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육 번 산반호복륜입니다. 이렇게 호복륜, 산반 호복륜식으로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걸 다 배양종이라 하는데 절대 배양종은 없습니다. 단지 이래 국적이 이렇게 어디냐의 그 문제지 이런 배양종 복륜 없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떡잎장에도 무늬가 이렇게 너무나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거치까지 아주 잘 들어있는 복륜 개체입니다. 요즘은 국적을 가리지 않습니다. 아주 이쁘고 화려한 개체들이 그냥 인기 있는, 인기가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칠 번 전면 산반입니다. 이렇게 전면에 걸쳐서 산반 무늬가 기부 깊숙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성만큼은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잎 전잎장이 다 이렇게 전면 산반 무늬 화려한 개체입니다. 나름 엽성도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자마 하나입니다. 자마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요런 개체들은 조금 배양 잘 하시는 분들이 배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이 이렇게 시작되기 전까지는 뿌리를 다 빨리 내려야, 내리고 안착시켜야 됩니다. 그래만 하면은 배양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성만큼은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팔 번 산반녹호입니다. 이렇게 산반녹호 종자목으로 구입한 개체입니다. 연두색 비치색 바탕에 저 긁은 듯이 녹색이 쫙쫙쫙 그어져 있는 산반녹호 종자목입니다. 화려한 산반녹호로 발전한다고 해서 이렇게 구입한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작지만 종자성만큼 너무나 좋습니다. 앞으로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구 번 전면 서산반입니다. 전면에 걸쳐 이렇게 홍화반이 이렇게 잎장마다 다 깃들어 있는 개체입니다. 촉수벌레서 아주 이쁜 꽃이 정말 기대됩니다. 이런 개체들은 전형적인 꽃으로 다 전해지는 품종들입니다. 이렇게 신어 보여요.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올신화 한번 보세요. 너무나 이쁩니다. 호피반의 서산반식으로 이렇게 전형적인 홍화반과 서산반을 동시에 띄고 있는 그런 귀한 품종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꽃에 정확하게 물릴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성만큼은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